저거 보이시냐고요. 저 반짝임들이 보이냐고요. 와, 대박. 개 이뻐. 여러분, 저 숙소에서 쉬다가 나왔거든요? 진짜 나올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 지하철 타고 가는 거나 걸어가는 거나 비슷해가지고 지금 캐널시티로 걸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저 멀리서 반짝이는 저 크리스마스 저 라이트들이 보이세요? 미쳤다. 진짜 안 나왔으면 개후회할 뻔. 걸어가기 선택한 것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해놓은 건가? 아니면 원래 이렇게 돼 있나? <gasps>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미쳤어. 대박. 진짜 예뻐. 가까이 갈수록 더 예뻐요. 어머. 여기 지금 유람선도 나와 같이 발맞춰 걸어가지고 있어. 뭐야? 어머, 저기 하나 더 보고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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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여기 사람들이 엄청 사진 찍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가는 길이 다 반짝반짝. 어떡해. 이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더 크고 예뻐요. 캐널시티에 왔습니다. 일루미네이션이 너무 이뻐가지고 힘든지도 모르고 이십 분을 걸어왔어요. 어머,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꾸며놨어. 어떡해. 여기도 전부 이렇게 다 꾸며놨어요. 이쁘게. 조명으로. 오길 잘했구만. 피곤하다고 안 올 생각을 하더니 큰 실수를 할 뻔했구만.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물에도 조명을 띄워놨는데? 우와. 일단 동전 준비 완료. 저 진격거 새 거를 발견해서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에렌 예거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헉! 시크릿이 나왔거든요? 근데 시크릿이 뻘가벗은 에렌 예거인데? 이걸 좋다고 해야 돼? 싫다고 해야 돼? 너무 충격적인데? 시크릿 하나에 한 통 들어있다고 하던데? 그나마 진격의 거인이 몇 개 있거든요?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아, 미카사다. 미카사. 아, 이거 리바이를 너무 뽑고 싶은데. 한 번 더. 아! 미카사, <laughs> 또 미카사가 나왔는데? 열받네. 얘 귀칼도 진짜 많다. 이거 너무 귀엽다. 아이폰 줄. 이건 뭐가 나와도 기분 좋겠어.
<gasps> 이거 나왔어. 얘 이름 뭐지? 너무 귀여워. 가챠를 아주 알차게 즐겼고요. 기분이 좋아요. 저거 하는 거 엄청 재밌거든요. 이걸 여기저기 구경 중입니다. 굿즈도 많고 게임할 것들도 많아요. 여기 쿠지 하는 데인가 보다. 저 쿠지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도 있고, 어, 여기 뒤에도 있네? 근데 포켓몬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원피스도 있고, 어, 주술회전이다. 헉, 이거 진짜 많이 뽑아갔다, 사람들이. 역시 인기가 있어. 이런 식으로 현황판으로 몇 개가 남았고 몇 개가 빠졌는지 볼 수 있거든요. 오타쿠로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짜잔. 생맥주를 한 캔 사봤습니다. 저 원래 진짜 술 안 좋아하고 술 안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뭔가 땡겨가지고 한 캔 사와봤어요. 그리고 이게 그렇게 핫하더라고요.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 이것도 사왔고, 그리고 제가 존맛 젤리를 발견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약간 겉은 아삭아삭한데 속은 쫄깃쫄깃하고 과즙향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그 저 친구가 편의점 먹거리 추천을 해줬는데 세븐일레븐에 피자 호빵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까지 계속 다 돌았는데 못 사왔는데 드디어 사왔습니다. 이거 색이 주황색이에요. <gasps> 귀여워. 이걸 먹으면서 오늘 제가 뭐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따야 되는데 이거 따면 거품 나오죠? 거품 많이 안 나오는데? 음, 맛있다. 맛있네요. 음, 부드러워요. 피자 호빵을 먹어볼까요? 이게 그냥 호빵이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맛있겠다. 어? 치즈 있나봐요, 안에. 우와, 늘어나. 여기야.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피자 같아. 음, 이거 봐, 치즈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음, 맛있죠? 제가 뭐를 사왔냐면 그냥 가챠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짜잔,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가챠를 하면 시크릿이 들어있는 가챠가 있어요. 그거는 시크릿이 그 통 안에 하나만 들어있대요. 근데 제가 그 시크릿을 뽑았거든요. 근데 이걸 금손이라고 해야 될지 똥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에렌 예거 시크릿 가챠를 뽑았거든요. <laughs> 근데 저랑 제 친구들 다 에렌 예거를 제일 싫어한단 말이에요. 이거 봐요. 여기 보면은 있잖아요. 그 거인이 된 에렌 예거가 여기 이게 시크릿인데 이게 이거였던 거야. 근데 그 통 안에 하나 들어있는 걸 제가 뽑은 거예요.
또 다른 것도 진격의 거인 가챠인데요. 근데 한국에선 진격의 거인이랑 체인소맨이랑 주술회전이 엄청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거기는 왜 이렇게 구석에 있지? 이렇게 할 만큼 왜 이렇게 없지? 할 만큼 엄청 조금 있더라고요. 일본에는. 이상했어. 짠! 이거는 아커만. 아커만이거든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얘 이름이 뭐더라? 누워있는 이 녀석. 근데 이거를 제가 두 개를 뽑아버렸어요. 친구가 리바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리바이를 너무 뽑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기가 생겨가지고 돌렸는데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했죠. 오기가 생겨서 한 번 더 했더니 이 녀석이 나온 거예요. 이 노란색 누군지 아시죠? 이 녀석도 이렇게 자고 있는 이 녀석이 나온 거예요. 노란색 이 녀석. 근데 여기서 질 수 없잖아. 그래서 한 번 더 했거든요. 리바이가 나왔어요. 짜잔! 자고 있는 리바이. 얘 다른 애들은 누워서 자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앉아서 자고 있더라고요. 리바이는. 역시 리바이는 달라. 이건 친구 줄 거라서 개봉하지는 않겠습니다. 짠! 디지바이스예요. 근데 거기 삼천삼백 엔을 넣으면 디지바이스 뽑을 수 있는 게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설마 진짜 디지바이스인가? 하면서 뽑아봤거든요. 역시 디지바이스가 아니었어. 열쇠고리였어, 디지바이스. 그래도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흔들면 소리도 나요. 가챠는 여기서 끝이고요. 이, 아, 아니다, 하나 더 있다, 가챠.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가챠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이거 방가방가 햄토리 아시나요? 완전 제 추억의 애니거든요? 이걸 뽑았어. 그게, 이게 뭐냐면, 이게 케이블에 연결하는 그거예요. 케이블 잡고 있는 그 뭔지 아시죠? 헉, 아이폰 사이즈네요. 아이폰 줄에만 된다. 헉, 엄청 귀엽죠? 엄청 귀엽죠? 그리고 제가 산리오샵을 갔었거든요? 근데 산리오샵이 촬영, 영상 촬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껐는데 이걸 사왔어요. 이게 얼마였냐면 오백구십사 엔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걸 왜 샀냐면 이게 열쇠고리인데 너무 예쁜 거야. 너무 반짝이고. 근데 이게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근데 랜덤을 제가 봤는데 랜덤이 다 예쁜 거야, 진짜. 근데 저는 쿠로미나 포차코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키티도 괜찮아. 열쇠고리였는데 사이즈도 엄청 컸고 그래가지고 헉! 나 뭐지? 쿠로미가 나왔어. 오늘 진짜 금손이다. 엄청 귀엽다. 엄청 반짝반짝해요, 이거. 사이즈도 엄청 크고 제 이게 손바닥인데 이만해요. 이거 뭐야 이게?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해서 예뻐서 너무 마음에 들어. 쿠로미가 진짜 나오다니. <gasps> 진짜 오늘 금손이다. 근데 저는 이번 여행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혼자 할 수 있어서. 근데 보는 사람들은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크렘브륄레 아이스크림 좀 먹을게요. 어머, 이거 진짜 이렇게 생겼다. 이거 완전 진짜 크렘브륄레. 헉, 어머, 이거 봐. 그래서 먹으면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크림 빌, 브륄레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맛 진짜 맛있다.
이건 세 개도 먹겠다. 진짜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음. 저는 이 사온 간식들을 먹으면서 반신욕도 좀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열 시 오 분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뭐 할 새도 없이 그냥 바로 눈 뜨자마자 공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짧은 이박 삼 일? 꽉 찬 이박의 후쿠오카 여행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캐나다를 가는 영상이거나 아니면 대구에서 할머니랑 마지막으로 보내는 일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